후드부터 해보겠습니다. 간단한 부속들은 먼저 만들어 놓고 합체를 해야죠. 후드는 중간을 머리 꼭대기를 골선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일직선으로 쫙 되게 끈구멍이 일직선이 되도록 해줬습니다. 그리고 끈구멍 자리를 보통 <coughs> 이제 얘가 접어서 이렇게 안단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끈구멍 자리를 보통 우리가 하이렛이라는 구멍을 뚫어서 하는데, 혹시 하이렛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이렇게 단축 구멍처럼 구멍을 내어서 끈을 넣겠습니다. 왜냐? 이번에는 그냥 후드하고 이런 끈들을 자기 천에서 4cm 접어 가지고 1cm 짜리 끈을 만들어서 자기 천으로 할 거기 때문에 고무줄처럼 그렇게 예쁘거나 뭐 이런 느낌 그런 걸 살리기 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투박하더라도 이렇게 자기 천을 이용해서 끈을 하고, 그 끈은 그냥 사각형으로 이렇게 구멍을 내어서 뒤집어 단축구멍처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냥 끈만 통과하면 된다라는 그런 이미지로 사각형으로 재봉을 하고 가운데를 툭 잘라서 모서리를 잘 살려주십니다. 끝까지 실은 끊어 묶으면 안되고 모서리를 잘라주시고, 구멍은 1cm는 되어야 될 겁니다. 1cm 이상은 되어야 이 원단들을 뒤집어 넣을 수가 있을 거거든요. 쏙 말아야겠습니다. 안으로. 그래서 어거지로 쭉쭉 당기십니다. 가위밥을 끝까지 주시고 어거지로 당겨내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 근접하게 하셔도 되고 멀리 하셔도 되고, 상침을 일단 해주겠습니다. 안에 원단이 빠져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단추구멍처럼 상침을 내주시고요. 끈이 요쪽으로 통과하죠. 그러면은 요 위에 있는 끈이 이렇게 말려올 수도 있는데 가운데에 끈이 들어가 있어서 뭐 굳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대로만 해주셔도 될 겁니다. 혹시 내가 걱정이 된다 하면 요 위쪽에 한 번만 더 보강을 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양쪽을 해놓고 끈은 이렇게 끈 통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노락은 밀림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셔서 밑에 원단을 살짝 당기셔서 앞뒤로 잡아 주셔야 됩니다. 당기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잡아주는 느낌으로. 그러지 않으면 저 위에 원단이 밀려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윗부분은 되었죠. 후드에 위에는 됐고, 이제 뒷면 뒤통수 있는 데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바로 재봉해 주셔서 오버록 하시면 되고요. 저는 바이어스를 감싸준다고 했죠. 바이어스 감을 벌써 이제 메이크, 가짜 메이커, 손으로 하는 가짜 메이커를 만들어서 바이어스를 만들어 놨습니다. 바이어스에는 이제 단차라는 게 있죠. 좁은 곳과 넓은 곳. 그래서 좁은 곳을 위로 올리시고 끝을 살짝 접어서 여기 끝에다가 놓으시겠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거 안 접어도 안 풀립니다. 풀림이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하셔도 무난은 한데, 혹시 불안하시면 이렇게 접어주셔서 여기 안으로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원단이 두꺼우니까 다른 원단으로 조금 앞쪽을 먼저 하셔서 새 원단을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단차가 있는 것도 잘 넘어가죠. 그래서 바이어스를 바로 감싸면서 재봉까지 되도록, 이게 되게 힘이 받치고 막 일부러 잡아 당기는 그런 옷이 아니죠. 운동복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의 바느질 한 번만 가도 충분히 견뎌줄 수 있는 옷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공정을 단순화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어스 만들 때 조금 일이 있지만 그래도 재봉이 쉽게 하기 위해서 바이어스로 이렇게 해줍니다. 뒤집으면 뭐 별로 밉지 않아죠. 크게 문제되지 않을 정도로 되기 때문에 이대로 해서 쓰겠습니다. 자, 여기 후드가 끝났으면 이제 뒷판을 가져오겠습니다.